안녕하십니까. 실버강사 정연희입니다. 이 탄입니다. 아까 일 탄이 너무 빨리 끝나서 네, 오 분이란 시간이 또 강의할 때는 지루한데 또 이렇게 설명해 드리려니까 되게 빨리 지나갑니다. 네, 선생님들, 네, 오늘은 도구 재활용하고 또 예, 도구를 또 만드는 방법, 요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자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먼저 예, 생수통 보이시죠? 오백 밀리리터. 네, 이 생수통을 우리 왜 쉐이커 있죠? 우리 선생님들이 어르신들한테 가서 수업할 때 네, 이 소리 나는 쉐이커를 많이 쓸 겁니다. 뭐 에그 쉐이커나 마라카스 이렇게 많이 쓰는데 그것도 비쌉니다. 그래서 집에서 생수통이 있으면 집에서 구하시고, 어쨌든 요 생수통을 구해서 바짝 말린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는 뭐 저는 묵은 쌀이나 찹쌀이나 콩을 넣습니다. 선생님들도 뭐 묵은 쌀이나 찹쌀이 없어. 그거 뭐 살 필요도 없어요. 네, 자갈이나 모래 넣어도 되고요. 네, 소리가 날 수 있는 예, 곡물 같은 거를 여기다가 넣으십시오. 네, 넣으셔서 여기 안에 있는 요거 색깔 있는 건 뭐냐면요, 플레이콘이라 그래서 이게 오백 개에 만 원인가? 네, 쌉니다. 요 정도는 어르신들한테 네, 도구나 이런 거 만들 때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이거는 가성비가 높습니다. 예, 그래서 요 플레이콘을 색깔별로 다섯 개씩 넣은 거고요. 요렇게 생수통에 곡물을 넣어서 어르신들한테 나눠드려서 네, 이거로 네, 도구 활용을 하시면 어르신들이 색감도 이뻐서 좋고요. 잡기도 편해서 좋고요. 소리가 나서 너무 좋습니다. 이것으로 실버체조나 미녀체조나 레크레이션 활동하실 때 활용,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것도 제가 활용을 해봤는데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어, 준비물이 예, 아까는 생수 빈통이었는데 지금은 생수를 넣어서 이렇게 넣었어요. 이게 무슨 놀이냐면 어르신들이 옛날에 두레박, 우물에서 왜 두레박 생각나시죠? 네, 퍼던 거. 잠시 제가 일어나 보겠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끈을 묶어요. 예, 끈을 묶어서 어르신들 네, 앉은 자리에서 요 종이컵이나 이렇게 플라스틱 컵을 놓으시고 어르신한테 여기를 예, 요렇게 해서 여기로 쑥 넣어서 네, 얘를 일로 옮기는 겁니다. 네, 그러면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자, 어르신 너무 잘하셨어요. 또 다른 어르신. 예, 그래서 하나씩 해서 이거를 예, 여기다가 다시 예, 물을 길러서 여기를 또 다시 예, 개수를 채워나가는 그런 네, 요게 우물, 우물 우물 뭐라고 하죠? 우물, 물, 물동? 네, 물동이. 예, 물동이 이기. 네, 그런 게임으로 하시면 돼요. 요거는 두 개로 해서 이쪽에 청팀, 이쪽에 홍팀 이렇게 나눠서 양쪽에서 시합을 하실 수 있게 해드리면 좋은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그리고 또 요것은 일회용, 네, 플라스틱, 네, 접시입니다. 요걸로 하셔도 되고 칼라 종이 접시 있죠? 네, 그걸로 하셔도 되고, 네, 이거는 제기입니다. 제기차기를 발로다가 우리 어르신들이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쟁반을 이용하든지 접시를 이용해서 어르신들이, 네, 이렇게, 네, 손유희 놀이를 할 수 있고 소근육, 대근육 운동을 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요. 또 혼자만 하시지 말고 탁구처럼 핑퐁 운동을 하게 짝꿍과 같이, 네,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이렇게 할 수 있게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냥 하얀 거에, 네, 그렇게 가져가면 조금 밋밋해서 제가 포장지를 여기, 예, 안 쓰던 포장지가 있어서 동그랗게 해가지고 붙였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또 뭘로 쓰냐면요. 네, 체조할 때 체조용으로도 도구로 써도 되고, 다 쓰고 나서는 놀이, 네, 게임할 때 제기차기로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도구 활용에 너무 좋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것은, 예, 구입한 건 아니고 어린이집을, 네, 폐업하는 그런 지인분한테 얻은 건데 이런 고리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왜 요즘에 왜 당근 있죠. 그런데 보면 안 쓰는 유아용 물품 같은 거 많습니다. 네, 거기서 보시고, 예, 확인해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득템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어르신들, 네, 하나씩 책상에서도 끼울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 어떻게 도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삼 탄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우리 실버 강사 선생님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